때 보험은 가장 필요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진실은 이것입니다. 보험은 바로 그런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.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가 닥치면 보험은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. 보험 없이 병에 걸리거나 다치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. 치료비가 쌓이고 회복하는 과정이 재정적 악몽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적절한 보험에 가입하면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. 보험 전문 회사 프라임에셋의 전문 상담가 박경희 팀장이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. 적은 월 보험료조차도 큰 비용 부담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. 보험을 안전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넘어질 때 잡아줄 그런 존재입니다. 박경희 팀장이 고객의 자산과 상황에 꼭 맞는 필요한 보험을 만들어 드립니다. 보험은 부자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. 마음의 평안을 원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것입니다. 그러니 오늘 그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. 여러분의 예산에 맞는 보험 상품을 찾아드립니다. 인생이 예상치 못한 상황을 던질 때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기억하세요. 보험은 비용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. 안전하게 보험으로 보호받으세요. 여러분은 그럴 가치가 있습니다.